소중한 시간이요, 소중한 날입니다. 어떤 이에게는요, 내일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밤에 돌아가시는 분에게는 오늘이 최고의 날이에요. 어쩌면 우리 인생이 어제 지나갔습니다만 어제는 지나갔고, 그리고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으니 오늘이 어쩌면 최고의 날일지도 몰라요. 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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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은 사실은 사탄의 전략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최고의 시간으로 여기시기 바래요. 그리고 오늘 함께한 분들이 제일 귀한 VIP들입니다. 최고의 손님들이라고 여기시고 우리 만날 때마다 처음 보는 분들에게도 친절하게 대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성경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편 118편이에요. 이제 14절부터 17절인데 여기 자막에 나오니까 한 절씩 나누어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나온 분들도 이제 자막을 보시고 읽으시는 거예요. 14절은 제가 읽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이 시편 118편은 다윗의 시로 알려져 있어요. 다윗은 왕이 된 사람이죠. 그런데 왕이 되기 전에는 많은 고난, 어려움이 많았어요. 그래서 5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5절 말씀 보시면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고통이 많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가운데도 그런 분 계시죠? 몸이 아파서 고통, 마음이 아파서 고통, 경제적으로 고통, 주변의 사람들 때문에 고통당하는 분들이 다윗의 심정과 똑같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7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그 다음 9절 읽어보세요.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아멘. 내가 선의로 대하고 아무리 착하게 산다고 할지라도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다윗도 그랬어요. 참 하나님 앞에 충성스러운 사람이지만 주변에 왕이 되는 것을 시기하고 높아지는 것을 미워해서 미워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중에도 그런 경험 있죠. 까닭없이 미워해요. 미워하는 사람들 때문에 이 사람이 지금 매우 마음이 힘들었겠죠. 자, 그 다음에 저 뒤에 13절을 한번 보십시오. 13절에 보면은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어떻게 한다고요?
밀쳐 넘어뜨리려고 하셨으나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셨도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미는 사람들이 많아요. 정말 세상이 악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까닭없이 미워하고 까닭없이 고통을 주고 까닭없이 밀쳐 넘어뜨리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의 118장의 뒷부분에 가서 이 다윗이 고백을 해요. 29절을 보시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심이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감사한다고요. 이렇게 고통 중에 미워하는 사람들도 있고 밀쳐 넘어뜨리는 사람이 있는데도 다윗은 감사하리로다 고백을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감사는요 최고의 약입니다. 살면서 힘들고 어렵죠. 그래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법과 같아요. 우리 상상하지 못하는 놀라운 일들이 생겨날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다 같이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이들도요, 엄마에게 감사합니다 그러면 엄마가 하나 더 줘요. 손님들도 사장님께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보너스가 있어요. 사원들도 사장님에게 감사합니다 그러면 사장님이 눈여겨볼 거예요. 아이들도 스승의 날이 아니라 평소에 선생님 감사해요 라고 하면, 그러면 선생님들이 그 아이들을 주목하게 돼요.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똑같아요. 입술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이들은 하나님이 주목하시고 그리고 상을 주시고 힘들 때 어려울 때마다 도와주십니다. 언제나 감사하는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혹시 교회에 오실 때는 마음이 불편하거나 힘들거나 어려운 분들이 계시어요? 그래도 나가실 때는 감사로 가득 채워가지고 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식당에 갔어요. 밥을 먹어요. 그런데 아이 맛이 없어. 그리고 딱 숟가락을 놓고 그냥 나가버리면 배가 채워지지 않아요. 그런데 조금 맛이 없어도 그냥 다 먹으면 나중에 나갈 때는 배가 부른 거예요. 오늘 교회 오실 때도 마찬가지야. 혹시 찬송이, 혹시 말씀이, 혹시 날 소개하는 것이, 혹시 예배 시간이 조금 부족하다 할지라도 그러나 감사하십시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감사로 충만하여 돌아가시게 될 겁니다.
감사하는 사람은요, 표정이 달라져요. 감사하는 사람은요, 인생이 달라져요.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친구들이 많이 달라붙어요. 감사하는 사람들에게는 뜻밖의 기적이 생겨납니다. 예수님께서도 광야에서요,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먹을 것이 없어, 줄 것이 없었어. 그런데 어느 아이가 도시락을 가져왔어요. 예수님께서 축사, 감사하셨어요. 그랬더니 5,000명이나 넘는 이들이 다 배불리 먹고도 남았다 그랬어요. 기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도시락에 있습니까? 물론 그것도 돼요. 주님의 능력입니까? 그것도 돼요. 그러나 핵심은 감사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살면서 모자란 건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그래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는 인생에게는 배부르고 남도록 넉넉하게 채워주실 것입니다. 금요일 날 저녁에 이 부동산 문제로 고통을 당하는 분들이 계셔요. 집이 안 나가지, 집이 안 팔리지, 세입자가 안 들어오지, 그리고 때로는 세입자들 때문에 고통을 당하지, 이사하는데 힘들지. 그래가지고 금요일 날 저녁에도 기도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안 되어도 그냥 감사하십시오. 그렇다면은 하나님께서 알아서 감사하는 이들에게는 채워주십니다. 왜 최고의 감사절인가? 오늘 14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두 부분이에요. 여호와는 나의 능력이시다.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다. 하나는요, 능력이라 그랬어요. 사람들에게는 능력이 있어 보이지만은 약할 때 있어요. 사람들이 다 할 수가 없어요. 대통령이라도 못하고 장관이라 할 수 없고 군대 장군이라도 할 수 없는 일이 있어요. 여러분, 지위가 높은 사람들 가운데도 자녀들이 막 엉망인 아이들이 있어요. 그가 돈으로 안 돼요. 권력으로도 안 됩니다. 그러나 인간의 능력에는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제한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능력이 되십니다. 병 났을 때 고쳐 주시는 능력이 있어요. 죄에 빠졌을 때 죄에서 건져 주시는 능력이 있어요. 고난의 상황에서도 피할 길을 주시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는 구원이시라 그랬죠. 구원은 두 가지. 육적 구원이 있고 영적 구원이 있어요. 육적 구원은 우리가 이렇게 건강하게 되는 거예요. 또 사고에서 지켜주시는 거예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교통사고들 많이 경험하셨죠? 기가 막히잖아요. 내 앞에서 차가 뒤집어지기도 하고 부딪히기도 하고 큰일 날 뻔한 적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막아주시는 것, 이게 육적 구원이에요. 그런데 육적 구원보다 더 중요한 것이 영적 구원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이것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아버지들도 못하는 것도 있고 실망시킬 때도 있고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영적으로 구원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런데 이것은 네 가지 영적 원리가 있어요. 이걸 사영리라고 불러요. 이것은 여러분들이 암기하고 암송하고 새기시기를 바래요. 그리고 처음 나온 분들은 이 네 가지 원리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노란 딱지가 붙은 분들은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다 되게 해주세요. 첫 번째 원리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향하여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 여러분이 상상 못하는, 생각지 못하는 놀라운 축복을 하나님은 계획하고 계십니다. 이 놀라운 계획을 여러분의 것으로, 서로 처음 나온 분들은 특히나 여러분의 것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원리가 있어요. 그런데 인간은요, 죄 때문에 이 하나님의 계획을 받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죄. 이 죄가 그림자와 똑같아요. 우리가 움직이면 그림자 따라오듯이 인생이 살아가다면 죄가 자꾸만 따라와요. 이 죄를 해결해야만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 번째 원리가 있어요. 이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만 믿으면 예수님이 죄를 해결해 주십니다. 죄를 담당해 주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죄를 다 없이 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죄가 있다, 죄가 그림자처럼 따라온다, 끊을 수가 없다 할지라도 예수님께 맡기기만 하면 예수님은 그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십니다. 그렇다면 처음부터 복습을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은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죄 때문에 그 계획, 하나님의 계획에 내 것으로 소유할 수가 없다. 그러나 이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다. 그래서 네 번째 원리가 있어요. 이것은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는 거예요. 자, 문을 열어야 들어갈 수가 있지. 그렇지 않나요? 가게를 들어갈지라도 문이 닫혀 있으면 들어갈 수가 없어요. 또 학교를 가고 싶어도 학교가 코로나 때문에 막혀 있다. 그러면 우리 들어갈 수가 없어요. 우리가 운동을 좋아해서 체육관에 가고 싶어도 체육관 입구가 막혀 있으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교회당에 오고 싶어도 교회 문이 닫혀 있으면 안 돼요. 그와 같이 우리 마음이 닫혀 있으면 주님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이 마음을 열고 주님을 맞이하십시오. 주님은 언제든지 우리 속에 들어와 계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멀리 할지라도 주님은 멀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도망갈지라도 주님은 절대로 도망가거나 배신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영접 기도할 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네 가지 원리예요. 하나님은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셔. 그런데 우리 죄 때문에 그 계획, 은혜를, 축복을 얻을 수가 없어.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마음에 영접하여서 구주로, 하나님으로 섬기는 것이다. 네 가지 원리 아시겠죠? 이 원리를 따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너무 감사하잖아요. 돈을 많이 들이는 것도 아니고 뭐 사막이나 높은 산이나 외딴 섬이나 기도원에 산꼭대기 올라서 기도하고 수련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성경을 얼마나 읽어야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늘 당장에, 오늘 지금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상으로 보는 분들도 이 네 가지 원리를 다 같이 기억하시기 바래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은 죄 때문에 그 하나님의 계획을 받을 수가 없다. 그런데 기가 막히게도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가까이 가게 죄를 해결해 주셨다. 그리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네 가지 원리입니다. 이 원리를 따라 기도합시다. 그러면 틀림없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입니다. 한번 다 같이 이 시간에 잠깐 기도해 볼까요? 저를 따라서 기도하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향하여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니 감사합니다. 그런데 저는 죄인이라 그 계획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감사하게도 예수님께서 그 죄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제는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기 원합니다. 예수님, 내 마음에 오셔서 구주가 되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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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여러분, 이런 영적 원리로 우리가 노력하거나 수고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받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준비한 모든 복과 은혜를 내 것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저 어렸을 때 생각했거든. 부잣집 아들이 있어. 가방도 신발도 옷도 그리고 장난감도 그 아이는 원하는 건 마음껏 가지고 놀아. 광화문에 살았어요. 시민회관이라고 부르는 지금 세종문화회관 바로 뒤에 당주동 109번지 살았는데 저희 집 앞에 판사집이 있어. 그 집은 아버지가 판사님이야. 그러니까 아이가 옷 입는 것도 반듯해. 신발도 아주 좋아. 가방도 최신식. 하나도 모자란 것이 없어. 제가 그때 그 생각을 했어요. 쟤는 아버지를 잘 만나서 정말 부잣집 아들이 되었구나. 그런데 나는, 여러분, 이 세상의 아버지도 자식에게 좋은 옷을 입히고 좋은 것 주고 좋은 선물을, 학용품을 줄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십니다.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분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세상의 아버지가 줄 수 없는 것도 다 받아 누리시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감사로 가득 채우고 돌아가십시오. 또 성경을 보시면, 자, 여러분 16절에 이런 말씀을 해요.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오른손. 성경이 말하는 오른손은 능력의 손, 승리의 손이에요. 출애굽기 15장 6절에 보면 모세가 홍해바다 건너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노래할 때 뭐라고 고백하냐면, 하나님, 그 오른손으로 우리를 건지셨습니다. 구원하셨습니다. 감사하는 거예요. 그때 다윗도 이 시편을 지으면서 아마 모세의 노래를 기억했을 거예요. 그렇지, 하나님이 능력의 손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구나. 우리 성도들이 수술실에 들어갈 때 마음이 불안해요. 마음이 아주 단단한 분들도 그때는 다들 걱정이 많아요. 그때 제가 꼭 읽어드리는 성경 구절이 있거든요. 이사야서 41장 10절입니다. 이 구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아시지만 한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사람이 붙잡아줘도 든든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시니 우리는 끄떡없습니다. 수술대에서도 나를 붙잡아 주시고 의사의 손길도 붙잡아 주시고 의료진들 다 붙잡아 주셔서 실수하지 않고 은혜 가운데 수술 잘 되고 건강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17절 말씀 보시겠어요? 17절에 보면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할렐루야. 사람들이 아주 많은 이유로 죽습니다. 제가 통계를 보니까 좀 신기한 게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지역별로 사망 원인이 1위가 다르더라고요. 부산 같으면은 암으로 죽는 사람이 10만 명당 제일 많았어요. 사망자 원인 가운데. 광주에 사는 사람들은 폐렴으로 죽는 이가 제일 많았어요. 그리고 전남 지역에서는 운수사고로, 이게 이제 통계청 발표를 제가 그대로 인용했습니다만 우리식으로 말하면 운수사고가 아니라 교통사고죠. 어쨌든 교통사고로 전남 지역이 왜 교통사고 많은지는 모르지만은 제일 많이 죽었어요. 그리고 울산에서는요, 심장질환으로 죽은 사람이 제일 많았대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나라 전국 시, 도 가운데 사실 자살자가 제일 많은 데가 어디일까? 서울 같으죠? 충남이더라고요. 충남. 이거 우리 생각과는 많이 다르죠. 왜 그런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사람들은 암으로 죽는 이도, 심장질환으로 죽는 이도, 폐렴으로 죽는 이도 절반 가까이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참 많이 죽죠. 그런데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다윗이 그렇게 고통을 당하고 미워하는 사람들도 많고 대적하는 사람 많고 밀쳐 넘어뜨리는 사람 많지만 하나님, 저는 절대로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도 그렇게 되시기 바랍니다. 죽지 않아요. 그리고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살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엇이 잘 돼서 감사, 있어서 감사, 성공해서 감사가 아니라 그냥 감사합니다. 살아있음이 감사하고, 숨쉬게 하시니 감사하고, 노래할 수 있으니 감사하고, 예배할 수 있으니 감사하고, 걸을 수 있으니 감사하고, 그리고 숨 쉴 수 있으니 감사하고, 모든 것이 감사뿐입니다. 감사하는 성도들에게 오늘 최고의 날이 되게 하시고 이후에도 복된 날 되기를 소망합니다. 무엇이 생겨서 최고가 아니라 하나님, 그저 모든 것이 이루어져서 감사가 아니라 오늘 구원받았으니 최고의 날이요, 하나님 자녀가 되었으니 최고의 날이 어떤 분에게는 최고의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평생 동안 주님 붙잡아 주시고 능력의 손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저들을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다 구원하여 주시기 소망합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선포하는 귀한 성도들 되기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모두 맡겨 드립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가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